아파지다 아, 수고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 최고였어요. 네아아 어, 열댓값 맞아요. 음. 음, 진짜, 다 진짜, 너무 너무 맞아. 진짜 다 재밌게. 아 맞아요. 오늘 MC가 제일 는 척했어요. 그거 진짜 대박이 너무 재밌어요.

네. 그래서 좋은 날 이제 쉴된것같으니까 네네. 항상 네. 잘 챙기시고. 네. 오늘 맞은 거니까 잘 우리 우도잘 즐겨봐. 네. 네. 감사니다 그 <목소리> <잘, 목소리> 네. 네. 감사합니다. 감사가 최고의 말인 것 같아요. <laughs> 고맙고 감사. <감사하고. 웃음> 그렇죠. 제 마음 알죠? 네. 그고 오고 가고 하면서 운전 그리고 차조심하 많이.

<목소리> 아 <목소리> <받았어요>. <목소리> 어, 조심해, 조심해, 어, 아, 어요 어, 조심해서 조심해 안전, 안전. 안잘참 아, 조심